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전보근입니다. 오늘 할 덱은 프레스톨 드루이드인데요. 추천 멀리건은 광선점령, 임시 보수 목수, 프레스톨 여군주. 지금 말씀드린 카드들은 프레스톨 드루의 주된 플레이를 하기 위한 정말로 필수적인 카드들이고요. 그 외에 추천 멀리건은 프레스톨이 나가기 전까지 그 바탕을 탄탄하게 받쳐줄 요런 1코 하수인들, 2코 이쪽 하수인들을 알아서 알아서 잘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바로 가볼게요. 프레스톨 드루이드 진행시켜.
제 마법은 지지 않아요. 제게 소중한 것들은 제 손으로 지킬 거예요.
좋아요 이거.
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
아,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. 해전은 보물이야.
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.
오케이, 좋아요.
우리만의 작은 비밀.
비법이야? 상대? 오.
이제 말짱해요.
근데 저 되게 마차가 들어가려나?
여기에 서명하세요.
아, 쎄 역시. 아니네.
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.
아, 이 있음.
이제 말짱해요.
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?
나 아침에 일어났는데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잠겨있지 나?
나랑 놀자, 나랑.
아, 저걸 또 걸어놨어? 아, 그렇네.
무슨 일이죠? 해전은 보물이야.
이제 말짱해요.
일단 급한 불 껐어. 야, 진짜 계약 창조술사가 이게 한 초반에 나오면 좀 무서워.
미행당한 건 아니겠죠?
괜찮아?
오, 뭐야, 도토리 배급.
필멸자들에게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거라.
자, 이제 엄청날 거다. 이제 일단 이걸로 거포를 확정적으로는 서치해올 수 있긴 한데, 저 뭘까?
미행당한 건 아니겠죠?
어우, 야, 오랜만이다 이거. 가자, 구산.
성장, 생명, 행복과 친구들까지.
일단 뭐 빙덧이나, 빙덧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볼게요 한번. 정리한다? 그건 아니네.
네 주제를 알아라.
오, 그냥 달린다? 오, 달리려고?
네 주제를 알아라.
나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?
보시다시피 제 의뢰인은
똑똑히 보아라. 이제 시작이다. 시간은 흐를지언정 꿈은 영원하노라.
무슨 문제 있나요?
아, 이거 차라리 이거 쓰고 쓸걸.
밧줄이 또 불타고 있어요.
아, 이게 확실히 손패에 카드가 많아지니까 잘 제어가 안 된다. 설마 화염구 2장? 안녕하세요. 어, 뭐지? 왜 안 울리냐? 아, 끝났네.
모든 망상은 끝나야만 한다.
투입?
가프!
네. 일단 이것만 갈고. 안녕하세요.
물고기인가요? 아니면 개구리인가요?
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.
성기사.
종말이 다가온다.
얼룩의 봉이에요.
아니 내 거 컴퓨터 스펙이 막 그렇게 막 안 좋은 편은 아닌데 왜 항상 방송 킬 때 뭘 하면은 이렇게 렉 걸리지?
알 필요성에 원칙을 준수한다.
일단 5턴에 프레스톨 나가고 이것도 괜찮죠?
정말이네. 무겁지 않네.
정보 입수.
크라에! 이거 아주 좀 기분 나쁠 거야.
정말이네. 무겁지 않네.
오호.
정말이 다가온다.
오호. 네, 하세요.
필멸자들에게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거라.
매 걸음마다 빛이 당신을 인도합니다.
나 다음 턴에 거프.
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
헐, 아이, 와.
시간이 촉박하군요.
왜 쓴 거지? 어? <laughs> 대섭정 헬레?
성장, 생명, 행복과 친구들까지.
나 주문이 그렇게 많이 없는데 지금. 아, 이거는
혼이 더 나야 정신을 차리게 나의 아이들 이리 나오너라.
근데 프레스톨 드루가 살짝 이제 예능 느낌이 <laughs> 있긴 한데 이게 또 카드의 그 value를 무시 못한단 말이지.
매 걸음마다 빛이 당신을 인도합니다.
용족이 조금 하자가 <laughs> 많은 게 많긴 한데 근데 이런 알짜배기들도 많아서 반반인 것 같아요 좀.
이건 못할걸?
어어.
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.
하긴 성기사도 세긴 세 진짜. 자, 가볼까?
악용된 마법은 광기를 두려워.
초기 운명 위기 태수는.
얼음이빨 광산 점령. 난리 났다. 허이 허이. 이제 나는 내 거 해야겠지.
카드가 너무 많군요.
어우, 테오타르 좋아.
오, 이런.
근데 솔직히 말해서 한 간수나 뭐 카릴 같은 게 타야 좋지. 근데 이번 턴에 뭔가 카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었지만 안 나오네.
회장님 좋아하냐?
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.
평등 쓰려나 이거? 왕성화.
이쪽이 길인가 봐요.
어? <laughs> 이거 가져오면은 다 못 쓰는데 지금.
시간은 흐를지언정 꿈은 영원하노라.
밧줄이 또 불타고 있어요.
카드가 너무 많군요. 오, 이런.
나 다음 턴에 카드 2장 타네. 나도 좀 감안 좀 해야겠다. 저거 패 늘리는 거.
내가 하니까 쉬워 보이지.
왕의 축복.
보시다시피 제 의뢰인.
아, 근데 지금 쓰기엔 좀 아쉬운데 이거.
무슨 문제 있나요?
일단 손빼 좀 털자. 어어.
깊은 무쇠 광산은 내 거다.
시간은 흐를지언정 꿈은 영원하노라.
무슨 일이죠? 저 밧줄이 또 불타고 있어요.
카드가 너무 많군요. 오, 이런. 회장님 좋아하냐?
광기의 화염술사. 평등? 아, 까비.
내 위대한 창조물 보물더미다.
응, 카자코산 어서오고.
요.
무슨 문제 있나요?
좀이 더 나야 정신을 차리겠구나. 나의 아이들이 이리 나오너라.
자, 이제 상대에게 간수를 쓸
카드가 너무 많군. 오, 이런.
오케이, 내가 의도한 대로 됐어. 내가 의도한 대로 상대방 카드 올리고 나서 이제 키카드가 이제 태우길 했는데 카리엘이 타버렸네. 나 같으면 화나가지고 손패에 있는 간수 그냥 쓸 것 같은데?
진정한 힘은 내면에서 나오죠.
안 내네. 호출종. 뭘 쓸라고. 대전당. 네, 나쁘지 않습니다. 법원의 명령 쓴다고? 간수? 거대 개수.
오늘은 당신이 승리자.